<clears throat> 고대 카르타고의 명장 한니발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눈이 하나밖에 없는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의 집으로 화가를 불러서 자신의 초상화를 그리게 했습니다. 화가가 한쪽 눈을 감긴 모습을 정확하게 이렇게 사실 그대로를 그렸습니다. 완성된 그림을 보고 한니발이 대노했습니다. 왜 이렇게 병신꼴로 그려놨느냐? 그러면서 장군이 화를 내서 그의 목을 치라 이렇게 했습니다. 화가는 이 그림 하나 잘못 그린 것도 아니죠. 사실대로 그린 대가로 그의 생명을 잃게 되었습니다. 한니발 장군이 또 다른 화가를 불러서 초상화를 그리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앞에 화가가 어떻게 그렸고 어떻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고 이 두 번째 온 화가가 한니발의 눈을 두 눈 다 성한 눈으로 그렇게 그렸습니다. 그런데 완성된 그림을 보고 한니발 장군은 이번에도 대노합니다. 내 눈이 어째서 둘이냐? 하나밖에 없는 눈이 내 눈에는 둘로 보이냐? 이건 내가 아니고 딴 사람이다 라면서 분노하고 대노하고 그 화가도 역시 죽게 했습니다. 세 번째 화가가 불려왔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그림을 그렸는데 죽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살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감이 안 와요? 네? 이쪽 눈이 안 보이면 옆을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옆모습을. 그러니까 눈이 하나밖에 안 보이죠. 감겨져 있는 눈은 화가에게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이 한니발의 모습을 그렸더니 한니발이 대단히 만족해 했다라는 겁니다. 이야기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는가 보면은 어떤 사실을 놓고 어떤 측면에서 보느냐, 어떤 것에 관심을 두고 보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행복이 소유에 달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행복도는 소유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세계관, 그 사람의 생활 철학 이런 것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돈, 명예, 지식, 지위 이런 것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내 마음이 거기에 묶여 있거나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거죠. 적어도 우리가 신앙인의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의 진정한 행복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인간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관심, 마땅히 가져야 될 관심이 뭐냐면은 성경에서는 <clears throat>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서는 그것은 의다라고 말씀합니다. 의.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을 맞는다 생각해 보십시오. 돈 의미 있습니까? 세상에서 누린 명예 권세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내가 이후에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설 것인가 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부른 돼지가 되기보다는 배부른 소크라테스가 되겠다라는 말이 있어요. 사람은 배부르다고 만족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의 때문에 행복하기도 하고 의 때문에 불행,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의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나의 의입니다. 나의 의. 나의 세계관, 양심의 기준에 따라서 스스로 세운 의인데 그것에 따라서 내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선을 그어놓고 내가 이 안에 있으면 의롭고 이걸 벗어났으면 내가 좀 잘못하고 있구나, 이걸 판단하는 거죠. 두 번째는 상대적인 의가 있어요. 이웃과의 관계에서 내가 낫다거나 또 못하다고 비교하는 이런 의인 겁니다. 이걸 비교하면서 이웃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스스로 행복하기보다는 사람들에게 행복한 척 보이는 겁니다. 보이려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 이것이 궁극적인 의예요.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나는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는 겁니다. 나 스스로도 나를 인정하고 다른 사람도 인정해 주는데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지 않는 의가 있습니다. 나도 옳고 하나님께서도 의롭다고 말씀하시는데 세상 사람들이 그 의를 인정해 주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스스로도 만족하고 하나님도 인정하는데 세상으로부터 대접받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외롭고 고독한 길입니다. 그것이 바로 순례자의 길이고 성도의 길이고 성도들의 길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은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자기 스스로 정한 어떤 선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어떤 선을 그어놓으시고 그 안에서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이렇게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예배드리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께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예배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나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진정으로 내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보게 되는 것이죠. 종교개혁자 칼빈은 그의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 대한 지식이 없이는 하나님께 대한 지식이 없다. 그리고는 또다시 제2장에 가서 다음 장에 가서는 하나님께 대한 지식이 없이는 나에 대한 지식이 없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의 존재로서의 가치를 가지려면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 때 내가 나를 알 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고, 여기서 말하는 내가 나를 알 때라고 하는 말은 나는 피조물이다라는 것을, 한계가 있는 인간이라는 것을 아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를 지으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는 겁니다. 동시에 하나님을 알 때 나의 진실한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하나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내 생명의 주인이 그분이시다라는 것을 알 때 비로소 나의 진실한 모습을 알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동시에 내가 나를 알게 되고 또 하나님을 더 밝히 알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예배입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일이 예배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따라서 우리는 예배만은 성실하게 드려야 합니다. 그것이 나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는 것이고 거기에 내 영원한 생명의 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두 사람이 성전으로 올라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 두 사람에게는 공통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둘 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갔습니다. 두 번째는 둘 다 의에 관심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각각 자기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우러러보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스스로 성찰하고 자기 의를 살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 내용 속에는 예수님 말씀하신 그 속에는 차이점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자기 의를 내세웁니다. 자기가 잘한 것을 자랑하고 자기 의를 내세우면서 마침내 결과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이 사람은 이미 말씀드린 대로 자기 선의 기준에서 얘기하는 것이고 자기를 의롭다는 것이고 혹 그 의를 옆에 있는 사람들은 그의 의를 인정해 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의를 인정받지를 못했습니다. 따라서 그의 예배는 겉모습의 예배입니다. 끝내 그는 성전에 왔지만은 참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반면에 세리는 자기 의를 전적으로 부정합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면서 울부짖으면서 죄인된 나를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함을 받게 하시고 내가 기쁘게 이 성전을 나서게 해주십시오라는 그런 의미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의 궁극적인 관심은 또다시 말씀드리지만은 하나님을 만나고 나를 하나님 안에서 나를 발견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 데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리새인의 예배는 실패한 예배입니다. 그의 실패의 원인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바리새인은 자기 중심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이여 라고 시작하지만 그는 그 이후로부터 나는 어떻고 나는 어떻고 나는 다른 사람과 다르고 이런 이야기만 쭉 늘어놓습니다. 나는 이렇습니다. 나는 이렇게 했습니다. 시종일관 나를 내세우고 있는 겁니다. 자기 중심적인 사람입니다. 자기에게 갇혀 사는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이웃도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나를 구별시킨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옆 사람을 의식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낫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기를 특별한 존재로 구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의롭고 내가 더 진실하고 이렇게 구별하는 데 이 사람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꽤나 노골적인 표현을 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 곧 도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 사람은 큰 소리로 기도했습니다. 교만한 사람입니다. 나만이 특별한 사람이고 다른 사람을 대수롭지 않게 경멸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일주일에 2번 금식했다라고 자랑을 합니다. 본래 경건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일주일에 한 번 금식하는 풍속을 지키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지금 자랑하기를 나는 일주일에 2번 금식한다라고 자랑을 합니다. 나는 그들보다 더 경건하다라는 것을 내세우는 겁니다. 여러분, 자랑에도 여러 가지 자랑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적인 자랑이 있어요. 이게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안다, 내가 더 많이 배웠다, 이런 그 지적 교만은 이 자랑이 있어요.
또 사회적인 자랑도 있습니다. 내가 너보다 신분이 높지 않냐? 내가 너보다 재산도 많지 않냐? 내가 너보다 집안도 양반이지 않냐? 뭐 이런 것들이 사회적인 자랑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도 또 무서운 자랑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영적 자랑입니다. 영적 교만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은 다른 사람보다 많이 기도하였다고 자랑합니다. 무서운 자랑입니다. 여러분, 예수 오래 믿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기도 많이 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성경을 많이 알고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바리새인은 당시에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성경도 많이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기도를 많이 했다라고 스스로 자랑을 하는 겁니다. 문제는 그렇게 자랑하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셨는가라는 게 문제죠. 나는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셨는가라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하시 전까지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금식할 때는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라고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지적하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은밀한 곳에 계신 네 하나님께서 아신다라는 거죠. 은밀한 곳에 계신 하나님께서 보신다라고 말합니다. 바리새인이 말합니다. 나는 십일조 드렸습니다. 나는 금식했습니다. 나는 저 사람과 같지 않습니다. 외형적인 형식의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정말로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의로움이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것은 아무도 모르는 것이고 오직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비밀스러운 것입니다. 내가 죄인으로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는지, 비록 내가 사람 앞에서는 자랑거리가 없고 나설지 못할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자기 의를 내세워서 하나님께로부터 혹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아내려고 하는 보상 심리가 그 속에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어떤 의식, 형식, 외식만을 중요시하고 내용은 없습니다. 반면에 세리는 말이 적습니다. 아주 짧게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옆에 누가 있는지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이 세리가 바리새인과 거리가 얼마나 있는지 모르지만은 바리새인이 말할 때 나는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합니다 라고 말할 때 그 말을 들었을까요? 바리새인이 큰 소리로 했다니까요. 그러면은 공간이 얼마나 된지 모르지만 이 세리의 기도에도, 세리에게도 그 바리새인의 기도가 들렸을 거거든요. 그러나 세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말에 개의치 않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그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자기를 경멸하는 사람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한 것입니다. 어떤 것에 대해서 핑계하지 않습니다. 그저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 제 잘못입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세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절대적으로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거나 다른 사람 앞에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이 불쌍히 여겨달라는 말은요, 일반적으로 용서를 구합니다라는 뜻이에요. 그 복을 달라는 의미도 담겨져 있어요. 헬라 말에 보면은 또 의를 달라라는 뜻도 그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쌍히 여겨달라라는 말은 벌을 면하고 저주를 피하게 해달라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죄인을 불쌍히 여겨달라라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지난날 잘못했지만 앞으로 잘할 것이니까 하나님 이번만 눈 감아 주십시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나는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모두가 다 죄악 속에 살아왔으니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어떤 처분을 내리시든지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겠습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코페르니쿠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천문학자, 폴란드의 천문학자고 수학자고 저술가인데 이 사람은 지동설을 주장한 사람이에요. 지구가 돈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그때 사람들은 대개 천동설을 주장을 했습니다. 예, 지구는 가만히 있고 해가 이렇게 떴다 졌다, 이렇게 해가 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코페르니쿠스가 혼자 이렇게 지동설을 주장했습니다. 위대한 천문학자입니다. 그런데 그는 이 일 때문에 교황청에서 심한 이 문책을 받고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양심을 속일 수 없고 자기 신앙적 관점을 놓지 않고 지동설을 끝까지 고집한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그러나 그가 마지막 임종하게 되었을 때 사람들이 묘비에 뭐라고 쓸까요? 라고 물었을 때 이렇게 답을 했다 그럽니다. 주님, 저는 주님 제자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신 그 친절을 구하지 않습니다. 바울에게 내려주신 그 은혜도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에게 베푸신 그 자비를 구합니다. 진정 그 자비를 구합니다. 아멘 하고 쓰라고 했다고 합니다. 나에게 은혜를 많이 달라고, 나를 좀 인정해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부족한 면을 돌아보고 허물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 십자가 곁에서 죽어가던 그 강도에게 베푸셨던 그 긍휼함을 나에게도 베풀어 달라고 그 소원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오면은 어떤 기도를 하십니까? 기도 안 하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 앞에 너무 많은 말을 하는 것도, 이것도 저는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해요. 우리에게는 소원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소원을 말할 때마다 하나님께 약속을 해요. 근데 약속만 하지 그걸 지키지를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약속들을 여러분 하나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그 약속이 여러분 얼마나 지켜져 왔는지. 예를 들어서 금년 시작하면서 여러분이 하나님과 약속한 것이 있어요. 그런데 금년 끝나가는 지금 여러분 그 약속을 얼마나 지켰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그분 앞에 너무 소원이 많은 거예요. 내 일생의 삶을 두고 하나님과 약속한 것이 얼마나 많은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기억 속에 나는 큰 약속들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약속은 하고 그걸 지키지 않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럼 보십시오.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 앞에서 자랑할 것이 뭐가 있습니까? 그분이 주신 모든 것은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인데 우리가 자랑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있는데 뭘 자랑할 것이 있고 무엇이 더 필요한 것이 있겠습니까? 그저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예배를 받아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할 수밖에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면 그분이 우리를 자녀 삼으셨는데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시고 무엇을 더 하나님께 요구할 것이 있겠습니까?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하늘나라에 산 소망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분에게 무엇을 더 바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느 성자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답니다. 너는 내게 구하라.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그랬더니 성자가 하나님께 답하기를 나의 소원을 반납을 합니다. 주님의 마음대로 하십시오. 나는 아무것도 구할 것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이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우리는 예배는 성실하게 드려야 합니다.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예배에 참석하지 않는 사람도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교회에 와서 한 시간 동안 예배를 드렸지만은 진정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돌아가는 것은 그건 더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에 성실해야 합니다. 다른 부분은 몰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예배만큼은 성실하게 드려야 합니다. 영과 진리로 드려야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게 됩니다. 죄 사함을 받고 십자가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확증받게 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두 사람 중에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함을 받고 돌아갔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이 성전을 나설 때마다 내가 너의 예배를 기쁘게 받았다라는 하나님께로부터 그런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예배를 드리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 두 사람이 함께 예배자로 주 앞에 나아갔다가 한 사람만 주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인정받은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관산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예배만큼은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체험하고 나 자신을 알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시고 삶의 현장에서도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